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뭔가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아우, 참 맛있네요. 이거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알고 계세요? 자, 오늘 여러 가지 맛있습니다 하는 표현 같이 공부할게요. 그거 참 맛있어요. 첫 번째 표현이에요. It's worth eating. 자, worth 다음에 동사의 ing 하면은 무슨 뜻일까요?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그거 먹어볼 만해요. 맛있어요. 할 때 It's worth eating. 그래서 worth ing 기억해 두세요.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고요. 자, be worth ing 하면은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라고 아시면 되겠어요. 자, it's worth eating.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많이 아는 거죠? 자, 맛있습니다 할 때 It's yummy. It's yummy. 한번 따라해 볼게요. It's yummy. 자, 세 번째 표현이에요. It's delicious. 자, 발음이요. Delicious. Delicious예요. 아시겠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t's delicious. 자, 그리고 우리 훌륭합니다 할 때 우리 excellent 하지요? 자, 그거 참 훌륭해요. 맛있어요 하는 표현이에요. It's excellent. Excellent. 자, 이번에는요. It's out of this world. 자, out of this world 하면은요. 이 세상 것이 아닌 듯 하다라는 뜻으로요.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만큼 아주 맛있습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자, 아주 맛있습니다. It's out of this world. 따라해 볼게요. 자, 참 맛있습니다 할 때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먹어볼 가치가 있습니다. Worth ing 기억해 두시고요. 자, yummy, delicious. 자, 여러분이 intonation 조심하시고 액센트가 delicious, 리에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훌륭합니다 할 때 excellent. 자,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입니다. 맛있어요 하는 표현 있죠? Out of this world, world. 발음 조심하시고요. 자, 기억해 두세요.
그럼 가로치기 하면서 그거 참 맛있습니다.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먹어볼 가치가 있다, 뭐뭐할 가치가 있는 라는 표현이었어요. W로 시작하는 worth ing 해서 먹어볼 가치가 있습니다. It's worth eating. 알아두세요. 자, 이번에는요. 맛있습니다 할 때 D로 시작하는 형용사였어요. Delicious, delicious. 자, 액센트가 두 번째 모음에 있네요. Delicious. 조심하시고요. 자, 세 번째, 와우, 환상적인 맛이에요 할 때 fantastic, fantastic. 액센트가 자, fantastic 두 번째 모음에 있습니다. 자, 조심하시면서 발음해 보세요. It's fantastic. 자, 이번에는요. 자, 이 세상 것이 아닌 듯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다. 와우, 진짜 맛있어요 하는 표현이었죠. It's out of this world. 그죠? It's out of this world. 자, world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World가 아니라 world예요. 그래서 it's out of this world. 기억해 두세요. 자, 그거 참 맛있습니다. 여러분은 몇 개나 기억하실 수 있을까요? 자, 뭐뭐 할 가치가 있는 worth ing 기억하세요. 그거 참 맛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했었죠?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 기억하세요? It's out of this world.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배웠던 표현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표현으로 만날게요. Bye!